자기 왔어? <laughs> 자기 오늘 표정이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 진짜? 그렇구나. 아니, 그냥. 가방 그거 뭐야? 가방 안에 뭐 들었어? 아, 자기 짐이야? 아니? 할 말 없는데? 아니야. 자기 힘들다며 소파에서 쉬고 있어. 자기 배는 안 고파? 우리 뭐 맛있는 거 해 먹을까? 아니면 시켜 먹을까? 맛있는 거? 그냥 집 반찬 먹자고? 아니, 그래도 나는 좀 시켜 먹고 싶은데. 아니면 밖에 나가서 먹든가? 아니, 우리 외식한 지도 좀 오래됐고, 맨날 집에서 데이트하니까 그냥 다른 거 먹어보고 싶어서. 알았어. 집에서 먹자, 그럼. 돈도 아끼고 좋지. 자기 근데, 뭐 까먹은 거 없어?
아니, 오늘 자기 뭐 할 일 있는 거 아니야? 달력에 뭐 적혀 있다든가 뭐. 달력 한번 확인해 봐봐, 자기야. 아무것도 없어? 어, 내가 잘못 알았나 봐. 자기 무슨 해야 되는 일 있는 줄 알았는데 다른 날이랑 헷갈렸나? <laughs> 아, 다다음 주에? <laughs> 내가 그럼 그날이랑 헷갈렸나 보다. 아, 미역국? 어, 그냥 내가 아침에 미역국 먹고 싶어서 미역국 했지. 자기 먹을래? 이거? 아니면 그냥 딴 거 끓이고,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해 먹어도 되고. 그래, 뭐 미역국 좋으면 미역국 해 먹자. 나 미역국 냄비 불 올린다. 아, 맞다. 나 생수 떨어졌는데. 자기야, 나 저 앞에 편의점에 물 좀 사올게. 응, 그래, 금방 갔다 올게. TV 보고 있어. 미역국 끓으면 불 좀 꺼주고. 알았어. 갔다 올게. 자기야, 나왔어. <laughs> 뭐야. <laughs> 자기 알고 있었어? 근데 모른 척 했어, 너. 달력은 아무것도 안 적혀있더만. 와, 그걸 지웠어? 아, 진짜 난 자기가 내 생일 잊은 줄 알고. 내가 그렇게까지 물어봤는데 모른다고 해가지고 진짜 완전 잊은 줄 알았어. 나 미역국 보고도 몰라서 너무 서운했어. 몰라. 자기 나 속이는 재미로 살지? 맨날 나 놀리고. 재밌냐? 뭐야 이거? 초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그걸 다 꽂으면 어떡해. 내 나이만큼 꽂아야지. 어? <laughs> 뭐야. 자기 때문에 나 빨리 늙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알았어. 끌게. <laughs> 고마워. 아휴, 진짜. 어? 자기 진짜 맨날 나 놀릴 궁리만 하고. 생일날 이러는 게 어딨냐? 생일날 나 제일 기쁘게 해줘야지. 나 완전 서운함 엄청 느꼈는데. 그치. 아, 그리고 케이크는 어디서 나온 거야, 갑자기? 아, 아까 짐이라고 했던 그거? 거기 어떻게 케이크 들어갔지? 아, 그 완전 무슨 이상한 기계 박스 같았는데. 와, 진짜 완전 치밀해. <laughs> 아유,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, 진짜.
나도 자기 생일날 서프라이즈 할 거야. 뭐, 아직 많이 남았다. 그때 되면 아마 자기 까먹고 완전 속을걸? 어? 적어두지 마. <laughs> 적어두지 마. 나도 서프라이즈 할 거란 말이야. 진짜 좋은 건 자기만 다 하고. 자기 근데 선물은? 나 선물을 왜 안 줘? 응? 선물. 생일인데 선물 왜 안 줘? 빨리 줘, 선물. 빨리. 선물 안 줘? 빨리 줘. 왜? 내가 평소에 말했잖아. 빨리. 내가 얼마나 차 갖고 싶다 말했는데. 아, 빨리. 차키 줘. 자기 숨긴 거 다 알아. <laughs> 아, 빨리 줘. 왜? 내가 모델명까지 말했잖아. 응? 빨리 줘. 빨리. <laughs> 왜? 나 다 말했는데. 빨리 줘. 자기가 생일은 원하는 거 선물한 날이라며. 나 그거 말했잖아. 어? 기아에서 새로 나온 거. 디자인 완전 이쁜 차 있잖아. 빨리 차키 줘. <laughs> 왜? 원하는 거 다 말하라며. <laughs> 차키 아니야? 그럼 뭔데? 눈 감으라고? 그래? 너 이상한 짓 하지 마. 눈 감았어. 손? 차? 어? 이거 무슨 느낌이지? 눈 떠? 떠도 돼? 뭐야?
뭐야, 이거 언제 만들었어? 와, 다이어리 한 장 한 장에 자기 사진이 다 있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 쓰냐. <laughs> 아, 이거 밖에서 못 들고 다니겠는데. <laughs> 아, 이뻐. <laughs> 아니, 이뻐서, 이뻐서. 이쁜, 어? 이쁜 우리 자기 나만 봐야 되는데. 와, 우리 찍었던 사진 다 있네. <laughs> 아, 너무 감동. 자기야, 진짜 고마워. 나 너무 감동이야. 아니, 차키보다 이게 훨씬 좋아. 진짜로. 차 필요 없어. 차 내가 돈 모아서 사면 되지. <laughs> 우리 차는 장난이지. 내가 설마 진짜 자기 보고 차 사달라 하겠어? <laughs> 자기 집도 월세 사는데. <laughs> 난 진짜 이 선물이 평생 내가 받은 선물 중에 제일 좋아. 우리 이쁜 자기. <laughs> 너무너무 고마워. <laughs> 내가 더 잘할게. 자꾸 뽀뽀해주고 싶네. <laughs> 자, 이제 우리 케이크 먹자. <laughs>